마제소바인 녹라멘이 나왔는데 한참 만에 가네요.
아, 난 안 먹어.
드셔보신 분들이라면 이게 얼마나 맛있는지 아실 거예요. 와, 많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네요. 마제소바니까 장각을 우선 처리해야겠죠. 마장소스 때문에 호불호가 확실히 있을 것 같아요. 제가 마장소스를 좋아하는 편이 아닌지라 살짝 물리고 있습니다.
선생님, 저희 밥 세 개 주실 수 있으세요? 감사합니다. 네.
생각보다 밥을 <laughs> 너무 많이 주셨어요. 레드페퍼가 생각보다 많이 맵네요. 맛있고 수준 높은 음식이었지만 호불호는 있겠다라는 생각이었어요. 마일드한 제가 제일 좋아하는 흑라멘을 먹으러 곧 재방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.